어릴 적 나는 몰랐다. 엄마가 늘 부엌에 있었던 이유를. 식탁에 밥이 차려져 있는 건 당연했고 내 옷이 깨끗이 개켜져 있는 것도 그저 자연스러운 일이라 생각했다. 아침마다 새벽같이 일어나 식구들 밥을 짓고 학교 가는 나를 손에 물기 묻은 채 배웅하던 그 모습이 그땐 왜 그렇게 평범하게만 보였을까? 그날도 그랬다. 나는 투덜거리며 현관문을 나섰다. 내가 원하던 브랜드 운동화가 아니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짜증 섞인 말을 내뱉고 말았다. 다른 집 애들은 다 나이키 신는데 왜 우리 집만 이래? 그 말에 엄마는 잠시 멈칫했지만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주방으로 돌아갔다. 나는 몰랐다. 그날 밤 아무도 없는 거실에서 엄마가 조용히 눈물을 닦고 있었다는 걸. 냉장고 문을 닫다가 우연히 마주친 엄마의 뒷모습은 어쩐지 평소보다 작아 보였다. 바스락거리는 비닐봉지 소리, 묵묵히 설거지를 하는 물소리, 그리고 아무 말 없는 침묵이 그날따라 마음을 아프게 때렸다. 엄마는 평생을 참고 살아왔다. 하고 싶은 말도 사고 싶은 물건도 단 한 번 제대로 말해본 적 없는 사람. 자신보다 우리를 먼저 챙기느라 늘 한 발짝 뒤에 서 있었고 웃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얼마나 자주 울었을까. 지금 와서야 생각난다. 왜 엄마는 늘 맨손으로 나를 안아주었는지, 왜 그 손이 늘 거칠고 따뜻했는지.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엄마의 방 문 앞에서 멈췄다. 문을 열지 못한 채 그저 조용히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미안해요, 엄마. 그리고 고마워요. 그 말이 너무 늦은 걸까봐 두려웠지만 내 마음은 그날부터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어릴 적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어른이 되고 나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한다. 엄마의 손등에 깊게 파인 주름, 목소리 속에 담긴 숨겨진 한숨. 우리는 모두 엄마라는 이름의 시간을 너무 쉽게 지나쳐왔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가 끝나기 전에 부디 당신도 말해주었으면 좋겠다. 엄마, 오늘도 고마워요. 그날 몰라서 미안했어요. 사랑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